좌회전해서 나갈 거예요. 여기는 지금 송파고요. 송파에서 올림픽대로를 타러 가는 길입니다. 보행자 신경 써야 되겠죠? 자, 전방 저기 앞에서 좌회전할 거예요. 좌측 깜빡이 미리 켜주고 최대한 앞으로 나가서 좌우측 확인한 다음에 핸들 돌릴 거예요. 최대한 천천히 앞으로 보행자 신경 쓰고 우측 먼저 확인. 차 한 대 오고 있죠. 천천히 앞으로 가면서 이 틈으로 좌측 확인, 우측 한 번 더 좌측 확인했죠. 핸들 빠르게 돌리고 부드럽게 복원요. 저기 전방 끝에서 또 좌회전 할 거예요. 깜빡이 킨 오토바이 신경 쓰고 우측 골목길 한번 슬쩍. 자, 저 앞에서 좌회전 할 거예요. 브레이크 부드럽게. 좌회전 할 건데 신호가 없어요. 그럼 좌우측 열심히 확인. 근데 도저히 타이밍이 안 와. 그러면 저기 우측에 보행자 신호가 들어왔을 때 좌회전하는 것도 괜찮아요. 보행자 신호가 들어오면 양쪽에서 지나가는 차들이 다 차단되겠죠? 그때 지나가셔도 돼요. 도저히 못 가겠다 싶다면. 근데 타이밍이 왔으면 보행자 신호가 들어오지 않아도 양쪽에 오는 차가 없다면 좌회전 하셔도 괜찮아요. 자, 보행자 신호 들어왔죠. 그럼 오는 거 다 차단됐겠죠? 최대한 앞으로 나가서 핸들 빠르게 돌려서 첫 번째 차로로 들어오고, 그리고 우측 깜빡이를 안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 우측에 오토바이 하나 있죠. 부드럽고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 그렇죠. 살짝 밀고 들어가는 느낌이 들게끔 들어간 거예요. 계속 직진해서 갈 겁니다. 이 앞에 사거리에서 좌측으로 한 차로만 들어갈게요. 우측 차로도 직진이 가능하지만 오토바이 운전 거칠게 한다. 아유, 어지간히 거칠게 하자. 도로에 초보가 얼마나 많은데 저렇게 거칠게. 자, 직진 신호 들어왔어요. 직진 첫 번째 차로죠. 그럼 교차로 지나서도 첫 번째 차로로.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 1, 2, 3차로가 있는 구간이니까 2차로가 제일 좋다. 아시죠? 보세요. 첫 번째 차로 직진 금지로 바뀌었죠. 저 차 급하게 들어오죠. 직진 금지 차로에 있었으니까. 자, 여긴 30km 단속 구간. 속도 잘 줄여주고 좌측에 있는 차 신경 쓰고, 너 그 차로 결국 직진 금지다? 와, 급하게 들어오잖아요. 왜? 저 차로는 또 직진 금지 차로로 바뀌었기 때문에. 우측으로 한 차로만 들어가 볼까요?
직진 신호 들어왔죠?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가도 되겠죠. 지금 뒤에 차가 느렸으니까 한 차로 들어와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세 개 차로 중 가운데 차로로 들어왔어요. 자, 600m 앞에서 좌회전 할 거예요. 그래도 저는 지금부터 첫 번째 차로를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 좌측에 빨리 오는 차 체크해주고, 얘 차로 또 없어지니까, 그쵸? 쟤는 아까부터 저러고 다니죠. 성격이 급한 거예요. 그냥 쟤는 그냥 성격이 급한 운전자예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차로로 들어가서 저는 좌회전 대기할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주고 우측에 있는 차 신경 쓰면서 직진하셔야지 돼요. 갑자기 훅 꺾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계속 체크해 주셔야지 되는 거예요. 저는 유턴이 아니라 좌회전을 할 거예요. 좌회전해서 조금 더 가다가 다시 우회전할 거예요. 저는 지금 좌회전을 1차로에서 할 거죠. 그럼 좌회전하고 나서도 1차로에 있어야 되죠. 근데 1.3km만 더 가서 다시 우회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좌회전을 하고 최대한 빠르게 우측 끝차로로 차로 변경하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저 앞에 차는 굳이 그냥 그대로 서 있다가 가도 되는데. 자, 좌회전 유도선 지키면서 좌회전. 그런 다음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후방 확인하면서 한 차로. 다시 또 우측 후방 오토바이 전방 차량 확인하면서 한 차로. 그리고 또 우측 후방 확인하고 오토바이 부드럽게 또 한 차로. 조금 급하게 들어오는 느낌이 있죠. 그렇다고 깜빡이를 안 끄고 그냥 바로 대각선으로 쭉 들어가면 안 돼요. 하나하나 하나 해결해 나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비가 쏟아지기 전이에요. 폭풍 전야 같아요, 하늘이. 자, 계속 직진해서 가다가 1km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그리고 600m 앞에서 다시 좌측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우회전 한 다음 좌측 방향이에요. 우회전 한 다음 좌회전이 아니라 좌측 방향. 방향과 회전은 조금 달라요. 좌회전, 우회전은 화살표가 내비게이션에서 90도로 꺾여 있고요. 좌측 방향, 우측 방향은 90도가 아니라 살짝 코너길로 표현되어 있어요. 좌측 코너, 우측 코너. 이렇게 화살표가 90도가 아니고 살짝 꺾여 있는 거예요. 살짝. 발 떼고 택시 신경 쓰고 다시 가속 페달 쭉, 다시 발 떼고 브레이크 준비 후, 발 떼고 저기 우측에 합류되는 차 신경 쓰고 있고, 자, 저는 여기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 나오는 버스 신경 써야 되겠죠. 우측 깜빡이 계속 유지하고 여기서 우회전해서 올림픽대로로 들어갈 거예요. 우측에 여기 버스 하나 오는 거 있죠. 이 버스까지 체크하고 있어야 돼요. 이 버스까지 체크. 근데 이 버스 어때요? 내 뒤로 들어올 마음의 준비가 끝났어요, 이미. 그럼 난 저 버스 신경 쓰지 말고 슬쩍 한번 바라보고 내 갈 길만 잘 가면 돼요. 그리고 저기 깜빡이 킨 차량들만 신경 쓰면 돼요. 쟤네들은 우측으로 들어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거니까. 저기 앞에 차. 그렇죠. 저렇게 오면 안 되죠. 그리고 저기 깜빡이 킨 차량들만 신경 쓰면 돼요. 쟤네들은 우측으로 들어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거니까. 저기 앞에 차. 그렇죠. 저렇게 오면 안 되죠. 자, 우측으로 우회전이니까 맨 끝차로 들어왔다가 좌측 깜빡이 켜고 자연스럽게 가속페달 쭉 누르면서 차로 변경 연결. 그리고 계속 가다가 올림픽대로로 올라가는 거예요. 200m 앞에서 좌측 방향으로 갔다가 올림픽대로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우측 방향이 아니고 좌측 방향으로 갔다가 올림픽대로로 올라가는 거예요. 저것도 올림픽대로인데 저거는 잠실 방향, 이거는 한남동, 여의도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자, 도로가 많이 막히겠죠. 올림픽대로 올라가면 저는 최대한 빠르게 두 번째 차로까지 차로 변경을 할 거예요. 두 번째 차로. 차로 변경하는 것까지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올림픽대로 들어가자마자 두 번째 차로까지 회전, 앞에 차들 신경 쓰면서 브레이크. 와, 차 많이 막히죠? 여기서 두 번째까지 갈 거예요. 일단 깜빡이 켜요. 그리고 차가 일자가 됐어. 그럼 좌측에 있는 차 보이죠? 천천히 들어가요. 이미 그럼 끝난 거예요. 더 이상 저 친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난 다 들어온 거예요, 이미. 그럼 차로 변경 벌써 하나 끝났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한 칸 더 들어갈 거예요. 또 상황 보면서 저 뒤에 화물차 있고 계속 관찰해요. 계속 관찰해요. 계속 관찰. 그리고 차가 일자가 됐어요. 그럼 다시 깜빡이를 켜요. 그리고 이 차 좀 늦게 온다. 그럼 그 차 앞으로 들어가기 위해 핸들을 살짝 꺾었어요. 그럼 이미 내 자리 마련된 거예요. 저 차는 내 차 앞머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더 이상 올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죠. 그래도 미안하다고 비상 깜빡이 살짝 켜줬습니다. 그리고 좌측 깜빡이 켜고 요 뒤에 택시 있죠. 근데 내 차 어때요? 이미 앞머리가 꺾여 있죠. 그럼 앞차만 따라서 들어가면 저 차는 더 이상 앞으로 올 수 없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편안하게 차로 변경 끝난 거예요.
아우, 저 택시 아저씨도 차로 변경했는데 크락션 울렸으면 그냥 빠르게 가주면 되지. 그거를 또 느리게 가면서 방해를 한다. 에이그, 진짜 어떻게 저렇게 운전을 하니. 그리고 여기 실선 차로 변경인데 아무 생각 없이 해버렸네요. 이래서 습관이 중요합니다. 습관이.